지난 10월 KUTV는 고려대학교 온라인 면접 방식을 보도했습니다. 코로나19 상황에 따라 추가된 면접고사 방식을 정영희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지난 결정에 따라 비대면 면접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면접 방식에는 영상면접 업로드, 영상면접 현장 녹화, 화상 면접이 있습니다. 이 중 영상면접 현장 녹화와 화상 면접의 경우 코로나19 확진자는 응시가 불가합니다. 자가격리자의 경우 학교 추천 전형, 일반 전형 학업 우수형에 한해 지침을 준수하면 면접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수험생들은 면접 응시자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질병을 원해서 걸리는 게 아닌데 그걸로 12년간 준비한 기회를 박탈당하는 게 부당한 것 같습니다. 확진자의 경우에도 면접을 볼 수 있는 방안이 마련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학교 측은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의거한 방침으로 어쩔 수 없다며 방역과 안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고려대학교는 12월 4일부터 업로드 방식의 영상 면접을 앞두고 있습니다. KUTV 뉴스 정영희입니다.